네, 스승님 감사드립니다. 주택 풍수에 대해서 배산 임수가 좋다고 하였는데 그 유튜브 강의에서 구운 시대에는 앞산 뒤천이 좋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이게 좋은 풍수인지요? 지혜의 말씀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산 뒤천이 아니고 배산임수가 좋은데 이걸 거꾸로 하면 배수임산. 아시겠죠? 여러분이 이 단어를 알고 있으라고요. 앞산 뒤천이라면 무식하다 소리 듣습니다. 자, 배산임수 반대는 배수임산. 아시겠죠? 뒤에 물이 흐르고 앞에 산이 있는 걸 배수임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산이 있고 앞에 개천이 있는 거. 이건 뭘까요? 배산임수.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 뒤에 산이 있고 앞에 개천이 있는 게 좋을까요? 앞에 산이 있고 뒤에 개천이 있는 게 좋을까요? 네. 자, 뒤에 산이 있고 앞에 개천이 있으면 이걸 배산임수라 하는데 이게 풍수의 기본입니다. 구운이 아니라, 잘 들으셔야 돼요. 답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구운이 아니라 1운, 2운, 3운, 4운, 5운, 6운, 7운, 8운, 9운, 10운 시대라, 아니요, 10운은 없어요. 9운까지만 있어요. <laughs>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10운까지 했는데 10운은 없습니다. 자, 1운, 2운, 3운, 4운, 5운, 6운, 7운, 8운, 9운까지 다 합쳐도, 배산임수 원리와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여러분이 유튜브 잘못 본 겁니다. 배산임수의 원리나 진리는 절대 불변 에너지다. 여러분이 유튜브를 잘못 이해했거나 또는 그 사람이 설명을 잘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 사람이 바르게 설명했는데 본인이 이해를 잘못할 수도 있고 또는 그 사람이 설명을 잘못할 수도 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풍수의 기본 원리는 배산임수가 정답이고 맞다. 구운이든 팔운이든 따질 거 없이. 근데 어떤 경우가 좋다고 한 거냐면 배산임수가 기본적으로 풍수의 원리에 맞고 좋은데 구운 시대에는 북쪽으로, 내 뒤쪽으로 보세요. 산이 있는 게 당연히 좋은데, 저 멀리 강이 흐르고 저 멀리 앞산이 보일 경우에 구운 시대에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바로 집 뒤에 개천이 흐르고 앞에 산이 딱 가로막고 있다. 이건 어떤 운도 관계없이 나쁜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설명을 정교하게 잘했다면 정답을 말할 수도 있고 어중뛰게 말을 했다면 실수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왜 그러냐? 보세요. 한강 여러분 알죠? 한강에 중심을 두고 있을 때 한남동 여러분 아나요? 한남동을 보면 남산을 등지고 있지요. 그리고 앞에 한강을 보고 있어요. 그러면 한남동을 보면 뒤에 남산을 등지고 있고 한강을 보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배산임수입니다. 이 원칙이 변하지 않는다. 이게 좋은 풍수다. 그러면 강 남쪽에 가까이 아파트가 있고, 잘 보세요. 강 남쪽에 아파트가 가까이 있고 뒤로는 한강이 흐르고 있고 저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면 이건 배수임산이라고 볼 수 있죠. 이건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구운 시대에는 뒤로 이렇게 큰 강이 흐르고 앞으로 저 멀리 산이 받치고 있을 때 구운 시대에는 운기가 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피해가 덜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좋다고 할 수는 없어. 이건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풍수의 기운이 구운 시대에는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피해가 덜할 수는 있다. 그리고 한강에서 깊이 들어갔어요. 잠실만큼. 잠실 알고 있죠? 한강에서 그 롯데월드처럼 쭉 들어갔어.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멀리 강을 바라보고 있고, 보세요. 뒤로는 저 관악산이라든가 뒤로는 산이, 그러니까 남쪽으로는 산을 바라볼 수 있고, 남쪽으로는 산을 바라볼 수 있고, 뒤쪽으로는 한강이 흐르는데 롯데월드처럼 한강 바로 강변이 아니고 쑥 들어가서 있어. 만약에.
쑥 들어가서 있을 때는 북쪽으로 큰 강이 흘러도 괜찮다는 겁니다. 이해가 됐나요? 그런데 한강 강가에 남쪽에 있는 아파트들, 그 올림픽대로 옆에 있는 아파트들, 한강을 등지고 있고 남쪽을 바라보는 아파트들은 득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올림픽대로 강가로 쭉 바로 붙어서 아파트들이 있고 그 뒤를 한강을 등지고 있고 저 남향을 향해서 지어진 아파트들은 이건 구운이나 팔운이나 따질 거 없이 좋은 아파트가 아니다. 다만 한강 강면에서 한 1km 정도 쑥 들어가요. 최소 500m 이상 쑥 들어가 가지고 멀리 한강이 뒤로 흐르고 앞으로 남쪽을 바라봤다. 남쪽 산을 바라봤다. 이런 경우에는 구운에 괜찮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바로 뒤쪽으로 강이 흐르거나 개천이 흐르고 앞에 산이 딱 보인다. 산이 가로막고 있다. 이건 팔운이든 구운이든 따질 거 없이 풍수적으로 좋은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꾸 일운, 이운, 구운 따지면서 풍수의 기본을 흐트리는 그 풍수가들이 있어요. 기본 원리를 자꾸 이상한 쪽으로 몰고 가는 풍수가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절대 바르지 않다. 이건 풍수 공부를 제대로 안 해서 그렇다. 우리가 구궁으로서 기운이 이렇게 돌면서 바뀌는 건 맞아요. 풍수의 기운, 지기가 구궁으로 돌면서 지기가 조금씩 바뀌는 건 맞다. 그렇다고 해서 근본 원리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 보자고요. 여러분이 지금 이 계룡산 밑에다 집을 짓는데 보세요. 북쪽이 좋다는 이유로, 북쪽이 강이나 개천이 좋다는 이유로 산 밑에다 산 바로 바라보고 뒤로 이렇게 뒤로는 보세요. 이 뒤로는 개천이 흐르고 뒤로는 헝 팍 트였어. 뒤는. 그리고 바로 산 앞에다 짓는데 산을 바라보고 집을 짓는다? 이게 이치에 맞아요? 산을 바로 바라보고 지면 이게 뒤로 넘어가는 집이야. 이게 바로 뒤로 엎어지는 집이라고요. 여러분 잘 보세요. 산을 등지고 멀리 물을 바라보던 안산을 바라보던 멀리 바라볼 때 가슴이 트이고 안 답답하고 기운을 쓸 수 있지요. 산을 딱 등지고. 근데 산을 얼굴을 딱 대고 뒤는 허해. 허허벌판이야. 근데 산을 딱 앞에다 두고 푸른 산만 바라보고 있어. 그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하루만 지나봐 답답해.
잘 보세요. 하루 이틀만 지나면 답답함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가까이 산을 바라보고 있으면. 어? 오래 못 살죠. 근데 보세요. 산을 등지고 저 멀리 들판을 바라보고 있어. 그러면 열흘, 한 달, 1년, 365일을 바라봐도 가슴이 트이고 시원해. 아, 그래 안 그래요? 이게 자연의 근본이잖아. 구운이 좋다는 이유로 뒤로 뻥 뚫리고 뒤에는 물이 흐르고 앞산은 가까이 바라보고 이러면 그게 어찌 맞다는 말씀입니까? 어떤 풍수가가 그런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질문하신 분이 이해를 잘못했든지 아니면 풍수가가 설명을 잘못했던 것이다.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알고 절대적으로 잘못된 말에 속지 말라는 뜻입니다. 배산임수는 1운, 2운, 3운 따질 거 없다. 배산임수 원칙은 기본이다. 그리고 여러분, 그럼 20년 있다가 산을 바꿔버릴 겁니까? 또 돈 들여서 집을 진 걸 바꿔버릴 겁니까? 강줄기를 바꿔버릴 겁니까? 기후는 20년마다 계속 바뀌는데, 예? 그러면 이렇게 집을 보세요. 뒤에다 강이 흐르는 집을 지었다가 20년 있다가 또 바꾸고 또 바꾸고 그렇게 할 겁니까? 제 말은 함부로 바꿀 수도 없는 일이지만 이건 이치에 맞지 않다는 뜻이에요. 배수임산은 원리에 맞지 않다. 절대 풍수적으로 불가하다. 배수임산이 좋다는 인간 데리고 오세요. 제가 다시 교육을 시킬 테니까. 아셨죠?